자, 요번에 일단 제트님인데 과연 어떤 거 있을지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아니야. 일단 들어가 보면은 과연, 오, 야, 이런 기능은 왜 집마다 다 <laughs> 설치해 놓는 거야 도대체? 이거 유행이야? <laughs> 한두 명이 아니고 다들 설치해 놓는데? 오, 내보내줘. 살려줘. 살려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됐다. 나왔는데? 오케이. 나와가지고, 일단 오자마자, 왕다리가 있고, 오! 야, 이거 뭐야? 오. 만드는데, 옹분. 옹분이 뭐야? 코리아 H. 이거 나야? 오. 아, 나 만드는데 5분 걸렸다고? 아, 5분. 요거 XX 뜨니까 5분으로 해놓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오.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난 줄은 몰랐네. <laughs> 일단 물속으로 들어가십니다. 물속에도 요렇게 있고, 요거 봤던 것 같은데, 요거는, 요건 봤던 기억이 나고, 기숙사. 친구야, 혹시 저거 유튜브를 설마 표시한 거니? <laughs> 뭔가 저기 세모 방향이 틀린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뭔가 좀, 그렇긴 하지만은 일단은, 여기 판다 목욕탕, 일단 판다 목욕탕이 있습니다. 목욕탕이라보다 약간 온천 느낌인데? 목욕탕 맞네요. 오, 아, 이 친구 목욕탕 컨셉을 잡고 온 친구. 오, 아, 목욕탕 맞네. 저기 친구야, 저기 때 좀 밀어봐. <laughs> 아, 때 좀 밀어봐. 아, 때 좀 밀었어? 아, 그렇지요. 아, 때 좀 밀어주고. 아, 시원하구만. 아, 이제 좀, 비누칠 좀 할까? 아, 아이고! 비누를 땅에 떨어뜨렸네? <laughs> 자, 일단 다음 가도록 합시다. <laughs> 자, 요번에는 일단 렛츠 파티. 잠깐만, 친구야. 아깝다고? <laughs> 잠깐만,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어볼게, 잠깐만. 아까 또 이 디스코드에서 컨셉을 목욕탕으로 잡았다고 했잖아. 혹시 목욕탕이 가장 베스트야? 혹시 목욕탕이 가장 베스트야? <laughs> 잠깐, 아, 비밀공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음 가도록 합시다. 렛츠 파티. 일단 파리 이루어지면서, 일단은, 춤 실력도 보도록 할게요. 자, 춤 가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춤추면서. 야, 근데 다들 춤 잘 추네? 아, 나쁘지 않아요, 춤. 좋아요. 일단 춤 가고, 오케이. 자, 나오세요, 이제. <laughs> 일단은 좌우 두 개 남았습니다. 좌우 두 개 남았고, 친구가 먼저 가는 데부터 갈게요. 어디로 갈지? 뭐야, 여기 뭐야? 급하게 만든 유화, 유튜브 hi. 일단 우측으로 가면은, 여기에 일단 이렇게 돼 있고, 물이 나오면서, 뭐야, 뭐가 떨어졌는데? 원숭이가? 숲? 아, 숲을 위해서 원숭이를 표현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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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래. 여기는 숲이다. 여기는 숲이다. 여기는 숲이야. 아니야, 여기는 숲이야. 여기는 숲이 맞아. 숲이라고. 아니야, 숲이라고. <laughs> 아무리 세뇌해도 안 돼. <laughs> 이 친구를 업그레이드 주세요. 아, 일단 원숭이까지 깨알로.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자, <laughs> 일단 나갑시다. 자, 과연 반대편은 뭐가 있을지. 잠깐만. 저 시체 저거 무덤만 보면 요즘에 저기, 뭐야, 투명인데? 무덤만 보면 요즘에, 아, 저기, 설마 나 아니지? 일단은, 오, 컨셉 약간 할로윈적이고, 오, 뭔가 잘한 느낌이 들면서, 일단은, 오, 뭐야, hi. 오케이, 오케이, hi, 안녕, 사람. 당신은 죽었다. H. 아, 또 죽었어! <laughs> 아, 또 죽었어. 깨알 죽었어. 일단 귀신 컨셉. 야, 너 컨셉 잘 맞췄다, 귀신으로. 일단 폭주 터트리면서, 여기에 타면은, 뭐야, 이렇게 죽는 거야? 이거 약간 캐릭터 뭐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는 공포방이다. 여기는 공포방이다. 여기는 공포방이야. 여기는 공포가 맞아. 공포다. 오! 귀신이 나왔어! 오! 오! 귀신이다. 오! 오! 아, 귀신까지 표현하다 이 집에. 둘이 친구니? 어떻게 컨셉을 맞췄니 둘이? 둘이 컨셉 맞췄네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기로 오세요. 일단 목욕탕 한번 찍읍시다.
일로 오세요. 두 분 다 오세요, 일단은. 둘 다 저기, 약간 옷 벗은 캐릭터로 바꿔보세요. 옷 벗은 캐릭터로. 완전 벗지 말고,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돼. 사각 팬티 정도는 입은 것 같은 캐릭터로 꾸미고, 한 명은 저기 의자에 앉고, 한 명은 저기 등 밀어주는 걸로, 한 명은 등을 밀어주고, 다 벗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뭐 바지라도 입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은 저기 등 밀어주세요. 가서. <laughs> 오케이. 저기 가서 앉으세요. 저기 근육 친구가 등 밀어주자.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남캐로 가야 돼. <laughs> 남녀 혼욕 안 돼. 여기 한국이야. <laughs> 여기 한국이야. 여기 한국이야. 위험해. 그치. 그렇지, 그치. 자, 가서 앉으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좋았어. 이제 판다 목욕탕. 오케이, 오케이. 뭐야, 또 뒤에. 또 있어? 잠깐만. 일단은, 잠깐만, 요렇게. 딱 사진, 딱 좋다. 오케이. 잘했어요. 뭐야, 방금 뭐야? 누구 있지 않았어? 뒤에 누구 있지 않았어? 오씨! 뭐야? <laughs> 왜 살았다 나와? 일단 갑시다. 숨겨진 공간. 오케이. Let's go. 어디 있어요? 숨겨진 공간. 스리제 양말 자꾸 뭐 어디서 튀어나오는데? <laughs> 어디 보자. 일단은, 여기 뒤에 숨겨져 있어. 오, 뭐야? 디스코장 겁나 넓은데? 나 잘못 들어온 건가? 떨어지면 돼요? 여기 맞아요? 집주인이 저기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내가 떨어진 게 아니고 집주인이 떨어졌어요. 오케이. 앞에서 춤춰봐. Let's go. 집주인 아닙니다. 참고로. 오케이. 춤춰봐. 귀신은 그대로 춤춰, 그냥. <laughs> 귀신은 그대로 춤춰. <laughs> 안 보여. <laughs> 오케이. 자, 이제 다음 갑시다. 여기 뒤에 또 뭐가 있네. 이거 뭐야? 급하게 만든 거북이. 그래도 지금까지 꼬부기 본 것 중에서 여태까지 거의 뭐 꼬부기 하면 개구리였는데, 뭐 퀄리티가 높은 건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그래도 거북이 중에서는 약간 제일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해요. 일단 거북이 좀 만들기 힘든가 봐. 거북이 중에서는 여태까지 개구리 같이 안 표현한, 거북이 같이 표현한 분은 처음인 것 같아요. ZTV 구독해주세요. 자, <laughs> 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ZTV님, 오케이. 자, 그렇고, 자, 다음은 일단은 따봉이었던 것. 일단 집은 끝났나요? 집 더 있어요? 오케이. 따라가 보자. 끝인가요? 일단 목욕탕 근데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요. 목욕탕 나쁘지 않았어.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남기면서 떨어져 주세요. <laughs> 말, 그냥 떨어졌어. <laughs> 자, 말 한마디씩 남기고 떨어져 주세요. 가짜 사나이 지원할 거다. 자, 떨어지세요. <laughs> 오케이. 완료.